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피스텔 용도 변경하는 거 결코 좋은 거 아니라고. 네, 제가 좀 밑줄을 긋고 싶어서 여기다가 이제 캡처 화면을 좀 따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이 이행강제금이 언제 생겼냐면요. 2021년 우리 모두들 기억하시죠? <laughs> 코로나 때 막 집값이 막 미친 듯이 폭등하고 주가 폭등하고 막 코인 폭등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미쳐 돌아갈 때 이 부동산 시장을 잡으려고 아주 정신 없었잖아요. 그때 언제예요? 그때가 21년이잖아요. 그때 21년도에 21년 5월 아주 불장일 때, 자, 조응천이라는 뭐 의원님이 이제 계신가 봐요. 조응천이라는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분께서 부산 해운대구 LCT를 언급하며, LCT 제가 자주 언급하는 생활형 숙박시설인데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이 각종 규제 주택에서 벗어나 특권을 누리고 있다고 지적하자. 잉? 제일 중요한 말이 나왔어요, 여러분. 각종 주택 규제에서 벗어나, 주택 규제에서 벗어나잖아요, 얘가. 왜냐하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주택에 해당되는 모든 세금 중과나 이런 거에서 벗어나잖아요. 그래서 특권을 누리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뭘 누리고 있어요? 특권을 누리고 있어요, 여러분. 생활형 숙박시설은요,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가만히 있어봐, 이거. 야, 저 LCT 저 생숙 저거 뭐야? 야, 쟤만 뭔데 특권을 누리고 있어? 어? 이렇게 지적을 했다는 거죠. 콕 집어서. 야, LCT 봐라. 이거 좀 너무 특권이 심한데? 이렇게 해서 저 꼰지른 거예요. 그랬더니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님께서 자기가 봐도 아, 이거 너무 특권을 누리고 있다. 즉각 규제하겠다. 이런 특권은 내가 눈 뜨고는 못 보지. 이것을 바로 규제하겠다. 해서 나온 게 그해 10월에 생활형 숙박시설에 숙박업 등록을 의무화하는 시행령 개정안을 내놨다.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생숙에 대해서 미치고 팔짝 뛰고 그 마음고생하는 모든 그 내용들은요, 이 한 단락으로 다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디서 눈이 번뜩 뜨입니까? 생활형 숙박시설이 각종 주택 규제에서 벗어나 특권을 누리고 있다고 지적하자. 특권을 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생활형 숙박시설이. 특권을. 왜냐하면 각종 규제에서 벗어나 있잖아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잖아요. 하물며 오피스텔도 내가 전입신고하고 살면은 주택에 해당되는 모든 세금을 내야 되는데 얘는 오피스텔보다 집도 더 좋아. 훨씬 막 커뮤니티도 화려하고 너무 좋은데 주택수에도 포함도 안 돼. 그리고 생긴 건 요즘 점점점 아파트보다 더 좋게 만들어.
근데 각종 규제를 벗어나서 너무 특권을 누리고 있다고 지적을 한 거야. 김현미 국토부 장관님, 생활형 숙박시설도 얼른 규제를 해야 합니다. 규제가 필요합니다. 해서, 자, 더 중요해요. 10월에 정부가 생숙에 어떤 규제를 내렸냐면 생숙에 숙박업 등록을 의무화하는 시행령 개정안을 내렸다. 여러분, 숙박업 등록을 의무화하는 시행령 개정안이에요. 숙박업 등록만 하시면 됩니다. 숙박업 등록을 의무화하는 시행령을 내렸는데 숙박업 등록을 안 하고 살면 이행강제금을 내겠다 하는 거예요. 근데 뒤에 말은 없어요. 그냥 숙박업 등록을 의무화한다는 시행령 개정안만 내놨다. 이렇게만 써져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읽으면서도 한국말인데 이게 외계어처럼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숙박업 등록하시면 됩니다. 숙박업 등록하면요, 이행강제금 안 내요. 그리고 소급 적용하든 말든 해도 돼요. 솔직히 소급 적용. 그 전에 분양한 것들. 왜냐면 숙박업 등록하면 돼요, 그냥. 그리고 지금 공급하는 것들은 어차피 법 개정 이후니까 무조건 숙박업 등록을 의무적으로 해야 돼요. 의무적으로 숙박업 등록하고 사시면 돼요. 자, 그래서 뭐 정부는 부랴부랴 뭐 생숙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이런 거 다 이제 볼 필요 없고요. 결론은 생활형 숙박시설이 특권을 누리고 있고 <laughs> 규제한다고 나온 게 숙박업 등록을 의무화하고 숙박업 등록을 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낸다. 이게 결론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뭐만 쏙 빼요? 숙박업 등록을 하면 이행강제금을 내지 않는다. 이 말은 쏙 빼고요. 생활형 숙박시설을 규제하겠다. 주거로 살 경우에 이행강제금을 내야 한다. 뭐 저기 시세의 10%를 내야 한다. 이렇게만 계속 대대적으로 막 미친 듯이 언론에 막 언론 플레이 때리고 뭐 생활형 숙박시설 뭐 사기 분양 막 난리 부르스를 친 거예요, 여러분. 예. 지금 전혀 아무 문제 없고요. 숙박업 등록하시면 돼요. 이제 진짜 제가 정말 이렇게까지 표현해서 정말 제가 죄송한데 무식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 진짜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진짜 돌아버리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숙박업 등록하면 돼요. 숙박업이요, 뭐 30호실 이상 뭐 주민들의 동의하에, 아니 그러면은 주민들의 동의하에 전 세대가 다 숙박업 신고를 하죠. 그러면은 30호실 이상이 왜, 그게 왜 중요해요? 30호실 이상이 뭐가 문제예요? 지금 1200세대여도요. 1200세대 전부 다 숙박업 등록해야 돼요. 30호실 이상이 나오죠. 생활형 숙박시설 중에 30호실 미만으로 된 건물 본 적 있어요? 그런 거 있지도 않아요. 무조건 생활형 숙박시설로 나온, 아파트형으로 나온 생활형 숙박시설은 전세대가 100% 다 숙박업 등록을 할 거예요. 일괄적으로 전부 다. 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어디서 주워 들은 거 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생활형 숙박시설은요, 숙박업이에요. 뿌리 자체가 호텔이란 말이에요. 숙박업을 하는 게 정상이에요. 숙박업을 하시고 사셔야죠. 그러니까 법에 맞게 쓰시면 돼요. 아이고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laughs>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국토부는 입장 변화 무, 입장 변화 무. 우리는 이행강제금 부과와 관련해 여러 의견을 반영한다면서도, 그래, 네 말을 우리가 무시하진 않지만 근데 니네가 하는 말은 애초에 말이 안 돼. 이 말이에요. 특별한 법적 문제는 없어. 특별한 법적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다. 생숙으로 지어진 건축물은, 자, 또 나와요. <laughs> 생숙으로 지어진 건축물을 숙박업소로 등록하거나 오피스텔 규정을 충족시키면 된다는 것이다. 생숙으로 지어진 건축물을 여러분 숙박업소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혹은 오피스텔로 이제 규정을 충족시키면 되는데 오피스텔 용도 변경은 거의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열외시키고 그냥 여러분 숙박업 외우세요. 그냥 숙박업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 여담으로 맨 끝에 보면 그 1% 용도 변경한 사람들은요, 세된 거예요. 세된 거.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피스텔 용도 변경하는 거 결코 좋은 거 아니라고. 아, 이거는 좀 다른 의미긴 한데 이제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고 전입신고로 하고 사시는 분들은 그 숙박업 등록을 하지 않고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이미 하신 분들은 앞으로 주택에 해당되는 모든 세금을 아파트랑 똑같이 내게 될 겁니다, 여러분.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오피스텔 주택수에서 지금 뭐 포함시키지 않겠다 이런 안건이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오피스텔이 막 들썩들썩해요. 저거 주택수에 포함만 안 되면 저거 대박이다 이제 하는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여기 생활형 숙박시설은 원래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거든요. <laughs> 원래 전입신고하고 살아도 부가세도 안 토해내고 원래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어요. 포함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 원래도. 그 오피스텔은 지금 포함이 될지 안 될지 지금 안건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결정은 안 나 있는데, 포함이 안 되면 오피스텔 시장도 어느 정도 열기가 뛸 것으로 저도 예상이 돼요. 당연하죠, 그거는. 근데 생활형 숙박시설은 원래도 주택수에 포함 안 됐고 앞으로도 주택수에 계속 포함이 안 될 거고, 오피스텔처럼 그 동네북 오피스텔, 동네북 된 거거든요, 지금 사실. 동네북이 되지도 않고 생활형 숙박시설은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고 봅니다. 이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이거를 투자를 하시는 거고, 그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진짜 끝까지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 <laughs> 이쯤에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숙박업 등록하시고 편안하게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거주하십시오. 안녕!